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후리까네안파치엔 방송입니다. 요즘 미국에서 일어난 부정선거는 예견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일루미나티 deep state들과 싸우게 된 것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계획한 것이 아니라 30년 전에 1990년대부터 미리 언젠가는 반드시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일루미나티, deep state, 바티칸 영국 황실, 로스차일드가가 세계를 지배해왔다는 것을 소상히 알고 장시간 오랜 세월 동안 다 준비해온 그런 사건입니다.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1997년인가 존 F 케네디 3살짜리 아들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던 당시 영결식장에서 거수경례를 하던 꼬마가 장성해서 암살의 위기를 느끼고 비행기 추락 사건으로 가장하고 종적을 감추고 생명을 부지해 오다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맹우로 사귀면서 아버지가 암살당하게 된 경위를 낱낱이 트럼프에게 털어놓고 앞으로 언젠가 대통령이 당선된다면 이 일을 꼭 실행하자고 약조를 해놓고 지금까지 기다려왔던 것입니다. 하늘의 섭리로 1916년 힐러리 민주당 대표를 제끼고 당당히 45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부터 오늘이 있을 줄을 미리 예견하고 내 임기가 마치고 나면은 다음 재선 때 분명히 중국 공산당들이 deep state들이 분명히 부정선거를 감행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준비해놓고 기다리던 차에 우리나라에서 금년 4.15 부정선거가 백일하에 드러나면서 트럼프도 Don't allow elections, 부정선거는 절대로 용납하지 마라, 우리 국민들에게 일깨우면서 저항권 발동을 하라고 방송을 한 적이, 방송이 아니라 트윗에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문재인 정권이 코로나를 핑계로 집회 자유를 탄압하고 국민의 주권을 강탈하면서 자유를 짓밟고 반독재, 아니 반독재가 아니라 독재를 하면서 마치 중공과 마찬가지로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서 지금까지 면면이 이어져 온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나라는 스스로 그 부정선거를 파헤치지 못했지만 트럼프는 이미 우리나라에 침투했던 도미니언 시스템으로 중국 화웨이에서 침투해서 부정선거를 유발시킬 것이다 예견하고 모르는 척 우리나라를 외면한 채 때를 기다려왔는데 마침 덫에 걸려버렸습니다. 모든 증거를 포착하고 모든 동영상 또 투표용지에 양자 퀀텀 시스템을 인쇄해서 배분하고 아무도 모르는 암호 문자, 바로 양자 퀀텀이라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 시스템에 의해서 만들어진 비밀 코드, 바코드도 아니고 QR코드도 아닌 특수 렌즈에 비춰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비밀 기호를 찍어서 전 국민에게 배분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일으킬 거다. 그러면 그 퀀텀, 양자 퀀텀이 암호가 없는 투표용지는 전부 가짜라는 것을 밝혀낼 수 있으니까 성공리에 선거를 치렀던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기저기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알고 들어온 그런 뉴스들로 꽉 차서 분명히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증거도 잡았다면서 그러면 왜 조 바이든이 당선이 되는데도 그 이전에 발표를 하지 않고 트럼프의 조 바이든의 손을 들어 대통령이 당선되도록 방치했느냐? 미리 짜고 계획한 수순입니다. 항간에서는 마이클 펜스 부통령이 배신을 했다. 낸시 펠로시가 분명히 하원 의장으로서 조 바이든의 편을 들어줄 것은 뻔한 사실이고 모르는 척 시침이 띄고 기다려보니까 심지어 탄핵 소추안까지 발동을 하면서 탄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상원의원인 마이클 펜스가 오케이 하고 동조를 해서 찬성을 했으면은 배신자라고 판명을 지을 수 있지만 마이크 펜스는 거부를 했습니다. 탄핵은 안 된다.
그런데 무엇인가 바코든가 뭘 받았다고 해서 뇌물을 받은 걸로 언론에서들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낸시 펠로시와 deep state 세력들과 짜고 한패라면은 비밀리에 와이로 뒷돈을 받지 보는 공식 석상에서 뭔가를 주고받아서 간접적으로 보란듯이 나는 배신자다, 낸시 펠로시와 같은 한 통속이다, 그렇게 보이겠습니까? 제가 판단할 때 잘못된 판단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 추측에는 분명히 트럼프하고 뭔가 약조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